나 때문에 이렇게.
뭘 니 때문이야. 누구보다 제일 맞고 싶은 게 니인데 이게 비찬데. 그 결과론 가지고 막 얘기하면 누가 얘기 못해. 다 하지.
그리고 4번 타자 강성현으로 연결됐습니다.
강성현 선수가 두 타석 연속으로 안타기 때문에 그 타격감을 우리가 압니다.
그렇죠.
홈런 바람인데? 싸이 오늘 홈런 바람이야.
집중해, 성현아, 집중해.
승리 투수의 기운 한 10분 지금 느끼고 있다.
딱 10분이다. 여기서 막으면 20분 간다.
안타라면 동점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실점 위기의 이대은입니다. 변화구에 당합니다.
타이밍을 완전히 뺏겼고요.
오케이, 오케이.
배팅 와. 피겨 스케이팅 하나.
잘 떨어졌죠, 지금은.
지금 정말 좋은 각도로 떨어졌어요.
근데 반면 저렇게 안 떨어지면 맞을 것 같아요.
아.
또 온다, 그거 또 온다.
하나 더 올 거야, 하나 더 올 거야.
세차게 돌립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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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성현아, 이건 욕심이다. 이건 봤어야지. 약간 속았는데. 좀 높게 봐, 성현아, 좀 높게 보라고.
여기서 내야 돼, 내야 돼, 여기서 내야 돼. 야, 진짜 여기서 내보자, 여기서. 아, 성현아.
여기서 또 똑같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제는 중요한 게 뭐냐면 블로킹이 잘못되잖아요. 낫아웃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땅에다 꼭 떨어뜨려야 되지만 블로킹이 완벽해야 돼요.
타격했습니다. 높게 떴어요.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아이고, 아, 갔다. 갔어, 갔어, 갔어. 아, 쉣.
갔어, 갔어, 됐다. 야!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담장. 오, 왔어요.
야, 미쳤다, 미쳤다.
역전 스리런 강성현.
인하대 4번 타자가 다시 또 역전을 만듭니다. 문교원이 만들어낸 이 찬스를 인하대학교가 완벽하게 역전으로 만듭니다.
아, 이게 넘어가?
걸렸어, 걸렸어.
와, 이게 넘어가네. 와, 이게 간다고?
피곤하시게 돼가지고 뭐하는 스트레이트로 들어가니.
아, 이런 날이 있나요?
아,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에 스플릿은 뭐냐? 스트라이크를 들어갔기 때문에 맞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강성현 선수는 그거 하나만 노리고 있었어요. 이 스플릿을 받아쳐가지고 너무 높게 떴기 때문에 설마 했는데 이게 넘어갔어요.
유희관에 이어 이대은까지 인하대학교의 방망이를 잠재울 수 없었습니다. 스코어 10대 8. 이제 인하대학교는 2점의 리드를 챙깁니다. 몬스터즈의 원투펀치가 오늘은 무너져 내립니다.
아, 그게 앞에서 걸리네. 아, 그게 앞.
아, 믿을 수가 없네요.
야, 우리 몬스터즈 이 투수진이 10점을 준다? 아, 이건 진짜 믿기지가 않네.
진짜 바꿔라.
바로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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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그게 아프.
투수 교체할게. 네, 신재영.
아, 그게 앞에서. 와, 그게 앞에서 걸리네.
그러니까. 잘했다, 대현아. 잘 떨어졌는데.
뭐야?
아, 이대은 선수를 내리네요.
수비했다, 수비했다.
마운드에 신재영 선수를 선택합니다.
아, 나 때문에 이렇게 됐다.
포크를 만나. 포크 이래야지.
살짝.
야, 딱 보여 다 스윙인데.
재영아, 2점 차니까 막아줘. 어차피 공격력 좋으니까 점수 내니까.
확실하게.
네가 막아줘.
네네. 너무 안 맞으려고 안 해도 돼요. 딱 이거 아웃 딱 할 때 세이프 쎄하다 했다. 좋아.
아, 낮게 던졌어야 되는데.
승진이 형,
승진이랑 용원이랑 둘 다 움직이면 났어?
캐치볼 한번 하세요.
네, 쏜가. 응? 진짜 아무도 모른다. 바로 들어갈 수 있다.
다음 니퍼트 저 준비하라더라고. 재영이 다음에.
근데 만약에 점수가 이상해지면 갑자기 바꿀 수 있다.
그럼 나가야지.
네.
오늘은 진짜 가장 큰 위기입니다, 우리가.
타자들이 8점을 만들어내줬는데 10점을 내줘서 지금 역전을 당했고.
근데 오늘은 진짜 이 타자들이 너무 잘해줬거든요.
그러게요.
좋아하고 점수 안 주면 된다.
그리고 이제 신재영 선수가 상대하게 될 첫 타자는 김청용입니다.
집중해, 집중 이제. 다 끝났어. 이기고 싶어? 이렇게 이기고 싶어? 이겨야지. 그래?
아니 이렇게 내 팀인데 인하대에서 뛰고 있는데 이겨야지.
오, 쉣.
몬스터 팀이지만 오늘 경기는 인하대 뛰고 있잖아.
초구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와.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더.
길다. 앞에.
야, 지금 콜드 게임 해야 되는 게임인데 이게.
위기 상황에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한 부담이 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파울입니다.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아, 공 좋다, 공 좋아. 재영이 볼 좋은데, 재영이.
아, 까비.
보인다, 보인다.
지난해 올해 몬스터즈의 한 경기 최다 실점은 9점이었습니다. 2년 만에 지금 최다 실점이고 한 경기 역시나 최다 실점 경기는 저희의 첫 시즌 때 충암고 상대 16점을 내준 바가 있었죠.
아, 아.
또 파울.
재영이 형 지금 라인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스트라이크 하나면 됩니다, 우리는.
네.
네. 오늘 정말 이 멋진 경기를 펼치고 아주 깔끔한 마무리를 하길 바랬지만 이겨내길 바랍니다.
남은 스트라이크 하나, 남은 아웃 카운트 하나. 투수 신재영.
아이샤! 아이샤! 아이샤!
스윙! 삼진아웃!
신재영 좋아! 나이스 피처, 나이스 피처! 신재영, 신재영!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더.
이닝의 마침표를 찍는 투수는 바로 신재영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그러나 10대8 인하대학교가 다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영호야 한 5점 내겠다.
자, 내자, 내자.
5점 내겠어, 5점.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와, 인하대 진짜 와.
잘한다니까, 인하대.
그러니까요.
아, 나 때문에 이렇게. 뭘 니 때문이야. 누구보다 제일 맞고 싶은 게 이게 피차인데. 그 결과론 가지고 막 얘기하면 누가 얘기 못해. 다 하지.
2루에 김문호, 그리고 1루에 최수현이 나가 있습니다. 선두 타자 정근우.
네, 이제부터 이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주자를 모아야 돼요.
네.
네.
타수 좋아, 타수 좋아. 저거 안 돼, 저거 안 돼.
6점 내보자, 6점.
해보자, 해보자, 우리도.
그리고 최미르 5점이 얼마나 이 선수를 편하게 만들지요. 초구 볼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모으자. 오케이, 오케이. 계속 볼질해.
가자, 가자. 이를 볼넷 안 돼. 차라리 맞아.
그래서 아까 전 이닝처럼 투볼에 건드려주고 쓰리볼에 건드려주고 이걸 하면 안 돼요.
그럼요.
네, 이제는 그런 야구 하면 안 됩니다.
또 볼.
무사주자 1루 1루. 과연 정근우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제발, 제발.
타구 유격수가 1루부터.
됐다! 됐다! 아씨! 유격수가 1루부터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가 나오고 맙니다.
네. 마지막 순간에 이 정근우 선수의 병살이 나오면서 아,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네요.
이제 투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참 오늘 경기는 끝나지 않을 것처럼 정말 휘몰아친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
그러나 아직 아웃카운트는 하나 남아 있습니다. 지금의 이 상황이 최미르 선수에게 오히려 안정감을 좀 줄 수 있겠네요.
이건 안정적이죠.
네.
가자 미르야, 하나 하나. K로 끝내자, K로 끝내. 가보자 미르야. 미르 줘도 돼, 그냥 편하게.
그러나 타석은 임상우 선수입니다.
상아 집중해. 끝난 거 아니야. 집중해. 하체 먼저 스타트, 하체 먼저 스타트.
상우 가요, 상우!
우리는 주자를 모아야 됩니다.
네. 3루에 김문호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정말 길었던 1위 혈투 끝이 보이긴 하는데 5시간 30분의 혈투입니다.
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타격했습니다. 1루 쪽이고요. 1루수가 직접 베이스를 밟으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
아,
알겠습니다. 독립리그 대표팀이 몬스터즈를 상대해서 연장 12회까지 가는 혈투 끝에 14대 9 승리를 거둡니다.
최민아!
아, 오늘 이런 경기 할 줄 몰랐다. 와.
아우, 씨. 다행히 거 진짜. 아, 야구 씨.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수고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어.
잘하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축하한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축하한다.
수고했어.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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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 차려, 인사.
죄송합니다.
우리의 선수들 정말 수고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 아픔을 잊지 않고 다음 경기에 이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연승을 이어나가지 못한 오늘은 최강 몬스터즈였고요. 아쉬움이 짙게 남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여기서 중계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했다.
됐다, 수고했다. 아.
형, 저 한마디 해도 돼요? 용택이 형?
네.
저 일단 수현이가 쓰리볼에 친 상황은 일단 벤치에서 사인이 없었어요. 그리고 제 생각은 근우가 손가락이 좀 아프니까, 그리고 전타석에 그 수현이가 홈런을 쳤기 때문에 일단 나는 hitting 사인을 줬어요. 만약에 그 상황에서 웨이팅 사인이 났으면 벤치에서 웨이팅 사인을 내가 받고 웨이팅 사인을 줬을 텐데 일단 사인이 안 났기 때문에 나는 타자한테 맡긴 건 맞아요. 그래서 수현이한테 뭐 전적으로 책임이 있다라고는 좀 생각하지 말자고요. 내 책임도 있으니까 일단 hitting 사인을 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냅시다.
자, 끝내, 끝내. 여기서 딱 끝내, 그냥.
자, 고생하셨고요. 오늘 거의 지금 탈진 상태고, 그리고 뭐 솔직히 저는 오늘 중간에 좀 눈물이 났는데 5시간 반 경기를 했죠. 모두 최선을 다한 경기였고, 오늘 전부 다 최선을 다한 경기였으니까 결과도 아쉽지 않습니다. 빨리 씻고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고기 먹으러 가자. 아, 빨리 가자. 그래, 아, 고기 먹자. 배고프다.
가자, 우리 11승 2패야. 잘하고 있어. 작년 생각하면 잘하고 있어. 오케이.